너무 예상치 못한. <laughs> 자, 지난 시간 우리는 기독교의 성례와 그중 첫 번째인 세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성례에 대한 두 번째 시간으로 성찬 예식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하는데, 우리 공부하는 마음으로 짧게 우리 잠시 말씀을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성찬이 무엇인가를 우리 살펴봐야 됩니다. 성찬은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 앞에 나온 화면을 통해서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성찬이란 무엇인가? 시작. 성찬은 예수님께서 제정하신 것으로서 예수님의 고난과 죽으심을 상징하는 떡과 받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기념하고 그 자리에 임재하신 예수님과 교제하는 표입니다. 자, 첫째, 성찬은 무엇이냐? 예수님께서 제정하신 예식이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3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성찬은 언제 제정하셨습니까? 예수님이 잡히시기 전날 밤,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전날 밤에 시행된 예식입니다. 그때는 유대인의 명절이었고 유월절 기간이었는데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만찬을 나누시던 중에 성찬을 제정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승천 이후에 교회 공동체가 태동이 되면서 그 성찬 예식이 모일 때마다 교회 안에서 진행이 된 것이죠. 이 성찬식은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이루어지게 되는데, 그 이유는 예수님의 복음이 전해짐과 동시에 반드시 예수님의 죽으심이 전해져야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성찬은 예수님이 제정하신 거룩한 예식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성찬은 떡과 포도주를 주고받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으심을 기념하는 예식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떡을 떼어주시며 내 몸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포도주를 나누어 주시며 이것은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라고 말씀하십니다. 떡과 포도주가 예수님의 몸과 피라는 말씀이 아니라 그것이 예수님의 몸과 피를 상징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주신 떡은 본래 한 덩이로 돼 있던 떡이었습니다. 그 떡을 하나하나씩 찢고 떼어서 나누어 주시는데, 그렇게 떡이 찢어지고 나뉘어지듯이 예수님의 몸과 살이 찢겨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 포도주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하여 흘리실 그 모든 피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찬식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당하신 그 고난과 죽으심의 사건을 기억하고 우리의 눈앞에서 예수님의 몸과 피가 찢겨지고 흘려진 그 모든 것들을 생생하게 보고 마주하는 예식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떼어진 떡을 먹으면서 우리는 찢기신 예수님의 몸을 묵상해야 하는 것이고, 포도주를 마시면서 흘리신 예수님의 피를 묵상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 우리가 받은 구원, 우리가 받은 사랑, 우리가 받은 그 대속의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지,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치르신 그 대가와 희생이 얼마나 위대한 것인가를 우리는 깨닫게 된 것입니다. 셋째, 성찬은 그 자리에 임재하시는 예수님과 영적으로 교제하는 표입니다. 하나님은 주의 백성들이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그 자리에 임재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모임이 공적인 예배이든지 아니면 소그룹의 모임이든지 상관없이 주의 이름으로 모이는 그 성도들의 모임 가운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언제나 함께 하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모임에는 그 자리에 임재하시는 주님과의 만남과 주님과의 교제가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찬도 그렇습니다. 성도들이 함께 모여 예수님의 죽으심과 고난을 기억하며 떡과 포도주를 나눌 때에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그 자리에 임재하셔서 예수님과의 영적인 교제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지요. 이것을 신학적인 용어로 영적 임재설이라고 말합니다. 성찬은 은혜의 방편입니다. 그 은혜는 예수님께서 제정하신 대로 또한 말씀대로 이루어질 때, 그리고 그것에 참여하는 자들이 믿음으로 참여할 때에 공급되게 되는 것입니다. 떡과 포도주를 먹으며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지금도 살아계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는 믿음으로 참여할 때에 예수님과의 영적인 교제가 있고 그 교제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성찬을 행하는 목적과 유익은 무엇일까요? 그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영적인 성장을 위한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새로운 생명을 얻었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새로운 생명과 영생을 얻는다는 것을 의미하지요. 생명이기 때문에 자라야 하고 강건해져야 합니다. 그러려면 반드시 무엇이 필요하냐? 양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양분을 우리는 누구로부터 공급받게 되느냐? 바로 우리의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그 영생과 그 양분을 공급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 요한복음 6장 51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곧 세상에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자신을 어떻게 설명하십니까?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떡을 먹으면, 그 예수님을 먹으면 영생할 것이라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이 우리의 영혼의 양식이며 우리의 생명의 양식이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성찬을 행할 때 우리가 예수님의 살과 예수님의 피를 상징하는 그 떡과 포도주를 마실 때에 우리는 영적으로 성장하고 우리의 생명이 견고해지며 우리의 믿음도 더욱더 확신 가운데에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인침을 위한 것입니다. 인을 친다는 것은 그것이 확실하게 되었다라는 의미에서 도장을 찍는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도장을 찍으면 아무리 그것이 잘못됐다 할지라도 그것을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세례를 통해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임을 공개적으로 확인하듯이 성찬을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음을 통해 얻으신 그 모든 공로에 참여한 자가 되었다라는 것을 확인하게 된 것입니다. 곧 예수님의 살과 피를 대하고 먹고 마실 때에 우리가 예수님과는 다시 뗄래야 뗄 수 없는 온전한 하나됨과 온전한 한 몸을 이루었다라는 것을 다시 확인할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성찬은 반드시 세례를 받으신 분과 유아 세례나 어린이 세례를 받고 입교한 분들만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성도들 간의 교제를 위함입니다.
기독교 모임에서 교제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우리의 모임은 항상 위로는 하나님과 교제하며 옆으로는 함께하는 성도들과 교제하는 것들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성찬도 역시 그렇습니다. 자, 우리 고린도전서 10장 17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떡이 하나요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아멘. 성찬을 행할 때에 우리는 하나의 떡을 떼어 나눕니다. 편의를 위해서 이미 다 잘라놓고 분배한 떡을 나누게 되지만 본래는 한 떡을 함께 떼어 나누는 것이죠. 참여하는 모든 이들이 그 떡을 먹는데 한 떡, 곧 예수 그리스도를 나누고 먹는 것입니다. 또 함께 포도주를 먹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흘리신 피를 우리가 함께 나누고 먹는 것이죠. 그것을 통해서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가 하나 되었다라는 것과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참여하는 모든 이들이 하나인 것, 한 몸 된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식을 통하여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제, 또한 그것을 먹고 마심으로 성도 안에서의 친밀한 교제와 사랑이 나누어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찬에 담겨진 의미이며 성찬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유익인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의 성찬을 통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는 예수님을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며 섬기기를 소망하고 또한 주 안에서 한 몸 된 형제 자매들을 사랑하며 섬기기를 소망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은 2024년의 첫 성찬이며 또한 마지막 성찬이기도 합니다. 담임 목사의 부재로 인하여 예수님의 살과 피를 나누는 성찬이 제대로 시행되지 못하는 것이 마음 아픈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오늘 나누는 이 성찬의 의미가 다른 어떤 때보다 우리 모두에게 크고 중요할 것입니다. 또한 성찬에 참여하는 우리의 마음도 더욱더 큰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바라기는 성찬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하늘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우리의 구주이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당신의 생명까지 아낌없이 내어주신 그 섬김과 그 사랑의 삶을 기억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떡을 먹으며 이것은 나를 위하여 찢기신 예수님의 몸이라는 것을 묵상하고 잔을 마시며 나를 위해 흘리신 예수님의 피임을 묵상하는 가운데에 우리의 모임 가운데 임재하시고 함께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에 거할 수 있는 복된 성찬 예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먼저 한 주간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회개할 죄가 있다면 십자가 앞에 다 내려놓게 하셔서 죄 사함과 용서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한 성찬 예식을 통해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예수님의 사랑과 헌신을 기억하고 구원의 감격과 기쁨이 회복되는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조용히 묵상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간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여 주님의 살과 피를 함께 나눌 수 있는 귀한 성찬 예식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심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기도하는 것은 아버지 우리 안에 죄와 아버지 하나님의 악과 허물을 온전히 다시 한번 그리스도 앞에 내어놓고 회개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죄악된 모습으로 이 성찬을 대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 흘리신 피와 우리를 위하여 흘리신 그 찢기신 예수님의 살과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의 희생을 기억하며 나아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이 성찬을 대할 때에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음으로 우리의 영혼이 새롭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구원의 감격과 기쁨이 회복될 수 있는 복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죄인된 우리를 위하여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죄 사함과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의 명령을 따라 성찬 예식에 참여합니다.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참여케 하시고 이 성찬을 통해 풍성하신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